의료비 소득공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리를 하나요? 듣기로는 영수증이 있어야 한다고들 하는데 맞는지 병원에서 써준 영수증이라고는 한 장도 없고요. 요즘 병원 영수증 거의 안 써줍니다. 지들이 주지 않는 이상 환자 입장에서 귀찮게 챙기는 것도 그렇고, 제가 아이를 낳으면서 수술을 해서 백만 원 정도 들었고, 그리고 산부인과 진찰 다니면서 별별 검사하기 이것저것 병원에 쓴 돈 좀 되는 것 같아서 의료비 공제를 받고픈데 어떻게 하는 건지 진짜로 하나도 몰라요. 누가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Body 에이치티엠엘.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산 이전까지의 모든 검사 비용, 수술 비용, 출산 비용은 의료비 공제 대상이 됩니다. 또한 카드로 비용 계산을 하셨을 경우에는 카드 공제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비 공제를 받으시려면 병원에서 발행한 영수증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데 요즘엔 대부분 병원에서 계산서를 전산으로 발행해서 비용 납입과 동시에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일 받으신 영수증이 없다면 병원 측에서는 소득을 숨기려는 편법으로 운영되는 것이므로 신고를 하셔도 됩니다. 병원 측에 정식적으로 요청하시고 거부 시 국세청에 신고하세요. 요즘엔 인터넷으로도 쉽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Body 에이치티엠엘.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